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교방송 유림 소식입니다. 강원도 강릉시 일대가 지난 7월부터 두 달간에 걸쳐 극심한 가뭄으로 물이 부족해 이 지역 유림들이 고통을 겪자 성균관과 전국정교협의회가 강릉향교를 찾아 유림들을 위로하고 생수 1,200여 개를 지원했습니다. 최종수 성균관장과 진인수 전국정교협의회 회장 등 유림 지도자들은 10일 오후 강원도 강릉시 강릉향교를 방문해 전날 제주도에서 생산된 생수 1,200여 병을 12시간에 걸쳐 배와 트럭을 이용해 강릉까지 운송한 뒤 강릉향교에 전달했습니다.
공자님한테 우리가 유림으로서 이렇게 정성껏 아뢰고 이래 보니까 제발 비가 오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뜻과 함께 이렇게 아뢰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 있을 거로 저는 기대하고 틀림없이 그렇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강릉향교 유림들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시민들하고 고통을 잘 참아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오늘 이에 힘입어 강릉 지역에도 내일서부터는 아마 단비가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보면서 어려울수록 멀리 보고 힘을 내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유림들 힘을 내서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물은 곧 비와 연결된다 이렇게 생각되어서 제주도부터 비를 끌고 까지 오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균관은 또 생수 전달 외에 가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강릉향교에 오는 25일 봉행하는 석전대제 준비에 사용하라며 금일봉도 함께 전달했습니다. 이어 유림 지도자들은 권혁기 전교와 제관들의 안내로 강릉향교 대성전으로 이동해 이곳에 배향된 공자를 비롯한 선현들을 찾아 예를 올렸습니다.
성균관장 최종수 감소고우.
봉심이 끝난 뒤 최종수 성균관장 등 유림 지도자들은 강릉향교 제관들과 여성 유도회 회원들을 격려하고 함께 기념 촬영을 한 뒤 밤늦게 귀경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성균관 유교 활성화 사업단은 11일 오전 성균관 유림회관 3층에서 제2기 성균관 향교 서원 전문 해설사 양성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성균관 향교 서원 전문 해설사 양성교육은 올해 시범사업으로 처음 도입됐으며 이날 2기 교육에는 200여 명의 지원자가 참석해 김동민 성균관대 교수의 공자의 학교와 교육 등 세계 강좌를 수강했습니다.
이들 2기 교육생들은 이외에도 20시간 분량의 온라인 강의 등 소정의 과정을 이수하고 일정한 자격 요건을 충족해 전문 해설사로 선발될 경우 성균관 향교, 서원 등에서 해설사로 활동하면 회당 6만 원의 활동비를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유교방송 유림 소식이었습니다.